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사탄에게 하나님이 욥을 자랑하셨어요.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욥을 이렇게 칭찬하시고 자랑을 하셨을까요? 첫 번째로 부요했지만 신앙의 인격을 갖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욥은 부자였지만 온전한 자였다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흠이 될 만한 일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욥은 정직했습니다. 내가 허위와 함께 거짓과 함께 동행하지 않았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죠? 내 발이 속임수에 빠르지 않았다. 이 말은 자기 자신이 거짓된 삶을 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은요, 하나님을 경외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동방의 우스라고 하는 땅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틈바구니 속에서도, 그리고 당대의 최고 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경건하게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출세하고 성공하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겸손해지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욥은 그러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3절을 보게 되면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가장 존경을 받는 명예로운 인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욥은요, 이렇게 수평적인 관계에서도 그리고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돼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인정과 칭찬을 받았습니다. 균형 잡힌 신앙의 인격을 갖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욥을 칭찬하고 자랑했던 또 하나의 이유가 뭐냐면 가정에서의 제사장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욥은 자녀들의 생일잔치가 끝나고 나면 아침에 일어나서 자녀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다는 거야. 그것은 내 자녀들이 생일잔치하는 동안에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았을까 하는 것 때문이었어요. 욥은 내 자녀들이 세상에서 성공해서 권력을 가지고 떵떵거리며 살기보다는 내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순결하고 경건한 자로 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런 아버지를 보신 적이 있나요? 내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고 성공하기를 바라는 부모는 많지만 이렇게 자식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경건한 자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부모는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욥은 가정의 제사장으로서 자녀들의 경건에 대하여 지대한 관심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가정의 영적인 제사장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부터라도 내 자녀의 잘됨과 성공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여러분의 자녀의 경건과 순결을 위하여 울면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욥을 칭찬하시고 자랑했던 세 번째 이유는 욥의 신앙이 습관화되고 체질화되고 인격화되었기 때문입니다. 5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항상 이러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욥의 이런 경건 생활이 한결같이 일생 동안 계속되었음을 말합니다. 욥의 신앙은 한순간 반짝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의 신앙이, 그의 경건 생활이 습관화되고 체질화되고 인격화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습관이 너무 중요합니다. 거룩한 습관을 갖는 것, 그것이 곧 우리의 인격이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오늘 또 자랑하고 싶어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고 칭찬하고 자랑하고 싶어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